사실 공감 능력을 높여라, 자기이해 지능을 높여라, 이런 여러 가지 이런 룰을 지켜라 하는 것들이 남들을 위해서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나의 행복을 위해서 하는 것. 모든 사람이 좋아하는 은근한 인싸의 특징 5가지 알려드릴게요. 우리 인생에서 인간관계는 정말로 중요해요. 사람들과 잘 지내는 능력도 필요하고, 그리고 불필요한 사람과 끊는 능력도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들을 어디까지 이해해야 하는지, 어디부터 이해해서는 안 되는지도 알아야 하고, 내가 어떤 행동을 해야 하는지 한계를 알고 행동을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혼자서 방 안에서 세상과 단절돼서 살아갈 것이 아니라면 다른 사람들과 잘 지내는 능력은 우리 인생에서 아주 중요하고 죽을 때까지 계속 발달시켜야 하는 능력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사람들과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고 의사소통을 하고 서로를 잘 존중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지를 배우는 것은 중요한 일이죠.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정서지능이라고 합니다. 정서지능은 어릴 때부터 기본적으로 배우고 연습하고 훈련해야 돼요. 자기만 중요한 자기중심적인 사람은 사회화가 덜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IQ가 높다고 해서 인간관계 능력이 높아지는 건 절대 아니에요. 모든 사람이 나를 좋아하게 만드는 능력은 모두 자기 몫입니다. 물론 모든 사람이 나를 좋아한다고 해서 그 사람들과 모두 친하게 지내야 한다는 말은 아니에요. 우리 인생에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 그리고 안 좋은 사람은 멀리 두고 인생에서 없어야 하는 사람을 끊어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인간관계의 능력입니다. 인간관계에서 거리를 잘 설정하는 건 자기 인생의 행복과 관련이 있습니다. 정서지능이 높은 사람이 갖고 있는 5가지 특징과 그 능력을 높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 첫 번째가 자기 자신과 친해져야 됩니다. 사람들은 자기 생각보다 자기에 대해서 너무 몰라요. 사실 거의 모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기 자신을 이해하는 건 자기의 인생에서 굉장히 중요한 그 과정이에요. 자기 자신과 친해지는 방법은 의외로 쉽습니다. 우리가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그 사람을 위해서 뭐든지 하고 싶지 않나요? 애인이 매운 음식을 먹고 싶다고 하면 사주고 싶고 함께 먹고 싶고, 애인이 여행을 가고 싶다고 하면 함께 가고 싶고, 애인이 갖고 싶은 것이 있다면 사주고 싶죠? 바로 이것을 애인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다시 되짚어 보세요. 자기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디를 가고 싶은지, 내 인생을 어떤 방향으로 끌고 가고 또 어떤 방향으로 살고 싶은지, 어떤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고 싶은지, 바로 이것을 스스로에게 질문을 해야 됩니다.
그 질문의 답을 알고 있다면 자기를 위해서 그 행동을 해야 돼요. 먹고 싶은 음식이 있다면 자신을 위해서 먹고, 가고 싶은 곳이 있다면 자신을 위해서 가고, 만나기 싫은 사람이 있다면 자기를 위해서 만나지 않고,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내 자신을 위해서 만나기 위해서 노력하는 방법을 아는 것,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매일 자신의 인생의 목표를 정하고 그리고 그 질문에 대답을 하면서 자신과 대화를 하는 건 자기 자신과 친해지는, 그리고 대화를 하는 한 형태입니다. 이렇게 자기에게 물어보고 자기가 대답하는 과정을 통해서 자기 자신과 친해져야 돼요. 이것을 고찰이라고 합니다. 10년 뒤에 나는 무엇이 되고 싶은지, 무엇을 하고 싶은지, 오늘의 나는 그걸 위해서 무엇을 하고 싶은지 또 해야만 하는지, 10년 뒤에 나를 위해서 오늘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리고 오늘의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하고 싶은지 해야 하는지, 내일 나는 무엇을 하고 싶은지 항상 나한테 물어봐야 돼요. 하루를 마감할 때 오늘의 나는 행복했는지 한번 물어보세요. 우리가 원했던 그 하루를 보냈는지, 자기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 노력했는지, 자신의 가치를 위해서 얼마나 사람들에게 표현을 했고 나에게 표현을 했는지, 이런 것을 일기나 메모로 써보는 거예요. 단순한 것 같죠? 하지만 중요한 연습이에요. 두 번째입니다. 감정 조절을 잘한다. 감정을 극적으로 드러내고 표현하는 건 좋은 방법이 아니죠. 감정을 조절한다는 건 자기의 감정을 상황에 맞게 잘 활용한다는 걸 말해요. 상황을 파악하는 능력도 필요하고, 자신의 감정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능력도 필요하고, 또 상황에 맞춰서 사람들에게 정확하게 표현하는 능력도 필요합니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지금 하기 싫은 일을 즐겁게 하는 노력도 감정 조절이에요. 은퇴까지 다녀야 하는 회사의 직장 상사를 싫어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도 감정 조절입니다. 싫어하는 사람과 굳이 싸우지 않고 관계를 끊어내는 것도 감정 조절이고, 꼭 필요한 상황에서 필요한 말을 할 수 있는 것도 감정 조절입니다. 욱하는 순간 화내지 않고 잠깐 심호흡을 5번만 하면 욱하는 감정은 지나갑니다. 잠깐 화날 때 참고 상황 파악을 해서 어떤 처신을 해야 할지를 판단하고 실행해야 돼요. 자신의 인생을 조절하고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은 자기 자신밖에 없습니다. 감정을 조절하는 첫걸음은 자기 자신과 친해야 되고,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차분하게 상황을 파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세 번째가 공감 능력을 높여야 돼요. 네 입장을 내가 이해해. 맞아, 그럴 것 같아. 이런 말을 상대방이 듣게 되면 마음이 쉽게 풀어지고 그 사람이 나에 대해서 호감을 갖게 됩니다. 아주 쉽게 마음이 열리게 된다는 거예요. 바로 이렇게 네 입장을 이해해. 나는 너를 이해할 수 있어 라고 하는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이 공감 능력이 높은 사람이에요.
공감 능력은 상대방의 입장과 감정을 이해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동일하게 느끼는 것이 아니에요. 이거는 오히려 감성지능이 낮은 사람입니다. 그냥 상대방이 어떤 입장인지, 그리고 어떤 생각을 할 것 같은지, 어떤 감정을 느낄지를 이해하는 능력이 공감 능력이에요. 상대방의 입장을 알고 있기만 해도 인간관계에 굉장히 많은 부분이 해소가 됩니다. 그래, 그 말이 맞아. 나는 네 입장 이해해. 맞아. 화났을 것 같아. 이렇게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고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상대방은 쉽게 마음이 풀려요. 상대방은 우리에게 친밀감을 느끼게 되겠죠. 화를 내는 사람들의 입장을 잘 생각을 해보면 자기가 원하는 대로 상황이 흘러가지 않을까봐 불안하기 때문인 경우가 많고, 험담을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자존감이 낮은 경우가 많아요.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은 인간관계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필요한 필수적인 능력이기도 합니다. 네 번째, 자기 동기부여예요. 과제를 해야 하는데 쉬고 싶은 날이 있어요. 기분이 좋지 않아서 아무것도 하기 싫은 날이 있어요. 열심히 하긴 해야 하는데 귀찮은 날도 있죠. 이런 날 우리가 10년 뒤에 혹은 1년 뒤에 어떤 일을 이루고 싶은지 한번 생각해보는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지금 이 순간 무엇을 해야 되는가, 바로 이것을 스스로에게 계속 질문을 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목표 달성을 미루는 이유가 체력이 방전돼서인지, 그 목표를 내가 진짜 원하는 것이 아닌 것인지, 아니면 다른 누군가가 야, 너 그거 해서 되겠어? 라고 해서 그런 말이 거슬려서 하기 싫은 것인지 스스로에게 자문해 봐야 돼요. 그리고 자기 자신을 자기가 설득해야 됩니다. 이 설득의 과정까지 사실 굉장히 중요한 과정이에요. 그게 바로 자기 동기부여입니다. 다섯 번째가 사회성이에요. 모든 사회에는 규칙이 있죠. 규칙은 그 사회를 유지하기 위해서 사회에 속한 사람들이 지켜야 하는 것들의 모임들이에요. 사회의 규칙을 잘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지키는 것, 사회에 속한 사람들과 잘 지내는 것, 바로 이게 사회성이에요. 사회성이 낮은 사람들이 이기적이에요. 보통 자기만 편한 행동을 하고 다른 사람들한테 민폐를 끼치는 게 이기적인 거고요. 개인적인 것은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하되 다른 사람들한테 민폐를 끼치거나 사회의 룰을 깨거나 하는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기적인 사람들 보면 식당에서 아이가 막 여기저기 막 뛰어다니면서 민폐 끼치는데 아무런 제재를 하지 않거나 왜 네가 내 자식한테 뭐라고 하느냐, 오히려 적반하장을 보이는 그런 모습을 하죠. 이런 사람들이 사회성이 낮은 사람들이죠. 다른 사람들과 공존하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는 것은 사회성의 기본입니다. 물론 배려를 하는 거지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살아가야 된다는 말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정서지능을 높이기 위한 방법을 5가지를 알려드렸는데요. 이 5가지만 제대로 해도요, 인생이 굉장히 행복합니다. 사실 공감 능력을 높여라, 자기의 지능을 높여라, 이런 여러 가지 이런 룰을 지켜라 하는 것들이 남들을 위해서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나의 행복을 위해서 하는 것, 그리고 내가 사회 안에서 다른 사람들의 신망을 얻고 사람들과 신뢰를 갖고 살아간다는 건 굉장히 행복한 일입니다. 이렇게 5가지를 높이는 방법과 그런 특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아마 어려울지도 모르겠어요. 한 번에 다 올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한 번에 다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한 번에 하나씩만 고치는 것도 굉장히 장족의 발전입니다. 왜냐하면 그것들이 1년이 모이고 10년이 모이면 그게 바로 다 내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